예, 안녕하세요. 여기는 지금 거제 중곡동의 예, 고려 칠, 고려 육 차, 육 차인데 일단 인테리어 중이신데 인테리어 하신 분이 일단 사시를 다 교체하셨고요. 예, 그리고 외부, 외부 실리콘 이제 저희 줄타는 코킹에서 이제 마감 처리를 이제 진행할 겁니다. 예. 한참 지금 인테리어 중이시고 내일 비가 온다고 해서 예, 지금 사시를 빨리 시공을 하셨고 지금 마감 처리를 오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예, 사시를 새 거로 교체하시더라도 일단은 기존에 이제 페인트라든지 실리콘 부착할 수 있는 면에 면 처리를 지금 일부 다 했고요. 여기 보시면 다 그라인더 작업까지 예, 다 끝나는 상태고요. 어, 이제 요 바닥 부분이 꽤 넓은데 요 부분이 조금 호불호가 있어요. 어느 분은 좀 얇게 얇게 해가지고 요 끝에만 해달라는 분이 있고, 어떤 분은 덮어달라는 분이 있고 한데, 저희 생각에는 오래된 아파트면은 예, 아예 여기를 다 붙는, 여기에 지금 덮는 게 훨씬 더 낫다는 이게 판단이고요. 왜냐면 이런 이제 균열로 인해 가지고 밑에 집 천장으로 셀 수 있기 때문에 예, 저희는 무조건 다 덮는 걸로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기존에 이제 우레탄 폼을 여기 쌓아 놓으셨는데, 우레탄 폼을 저희가 일부 다 예, 지금 그라인더를 해가지고 갈아냈거든요. 이 갈아낸 이유는 기존 실리콘을 이제 뭐냐, 실리콘 양이 안에까지 들어가서 조금 넓게 두툼하게, 깊고 두툼하게 조금 발라드리기 위해서 예, 실리콘, 요 실리콘이 아닌 예, 우레탄 폼을 조금 다 제거했습니다. 예, 위에는 일단은 예, 싹 마감 처리 끝났고요. 예, 일단 한 반 정도는 예, 예, 상단부는 지금 실리콘 작업이 다 끝났고요. 일단은 뭐 일 차적으로 예, 그라인더 작업 후 면처리 확보하고, 예, 확보하고 실리콘, 예, 창호 전용 실리콘으로 두툼하게 이렇게 발라주면 제가 봐서는 네, 한 십 년 이상은 예, 무난히 끄떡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 모든 실리콘 작업이 예, 앞에 창은 다 끝났고요. 요 하단 부위도 예, 넓게 이렇게 다 발라드렸습니다. 여기는 에어컨 실외 구멍은 이제 이사 오시면 다시 달아야 되니까 이쪽은 놔뒀고요.